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무릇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남을 판단하려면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이 죄인지 판단할 수 있는 율법을 유대인들에게 주셔서 당신의 선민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율법에 비추어 스스로를 돌아보고 회개하여 주님 품으로 돌아오도록 부여하신 율법의 잣대를 가지고 오히려 남을 판단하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그 판단의 잣대에 미치지 못하고 이방인과 똑같은 죄악을 행하는 것에 대해 그들 역시 율법의 정죄를 결코 피할 수 없는 죄인임을 선포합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율법을 모르고 범죄하는 것보다 율법의 기준을 알면서 범죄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이 맞을 일입니다. 율법에 어긋난 죄악을 저지르는 자들을 판단하고서 자기도 동일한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판단을 결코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뇨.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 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성문화된 율법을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주셔서 죄악의 판단 기준을 부여하실 때에 제사 제도를 함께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줍니다. 모세의 율법만 주시고 그 율법을 어겼을 때에 해결책인 제사 제도를 주시지 않았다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율법의 저주와 정죄를 받고 지구상에서 멸절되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일 절 오래 참으심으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멸시하고 고집스럽게 자기가 주인되어 살아가며 끝까지 회개치 않는 불신자들에게는 마지막 최후의 심판이 쏟아지는 그날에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진노를 피할 길이 없을 것입니다.